하고 일, 이, 삼, 사 위 다, 다, 다 먹으면은 존나 멋있어. 동영상에서.
어.
가자 가자.
박격포가 옥상에 있다.
앞에 있는 게 아닌가요?
이전다.
살려줘.
집에 왼쪽으로 쭉 돌아가지고 옥상 갈래요?
그래.
나 지금 돌고 있어.
앞에 온다, 앞에 온다.
뒤로 가자고? 먼저 가봐, 먼저 가봐.
야, 야, 나 지금, 야!
아, 총알 다 떨어졌어, 총알. 나 총알 다 떨어졌어.
저 공병이 버그 걸려서.
어.
살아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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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있어. 살아있어, 쌤.
나 너총 주웠다.
가자. 아이, 니가 미친 새끼들.
너총 주웠어.
비켜, 비켜, 빨리 가자. 빨리, 문 깨고 빨리 와.
그래, 진짜.
오지 마.
무슨 소리야, 이거.
아유, 아유, 살리면 왜 또 살리고 있어.
가자 가자 가자.
뭐야, 이거, 일어나, 병신아. 어우, 어.
올라가자고. 뭐 하냐고.
자, 살려줘.
일어나.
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.
야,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자, 일단 뭉쳐, 뭉쳐, 뭉쳐. 어디 있어?
왜 왜 왜 아니 근데
어딨어, 어딨어.
고고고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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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슈퍼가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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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슈퍼! 슈퍼!
뭐 하는 거야?
뭐야?
올라가, 올라가.
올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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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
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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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
저 싸우는 거 무시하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
어디까지 가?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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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야, 뒤에 쫓아온다, 뒤에 쫓아온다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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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야, 뒤에 쫓아온다, 뒤에. 뒤에, 뒤에. 하지 말고. 뒤에 쫓아온다.
아이고.
뒤에 쫓아온다.
개구리.
살려, 살려.
새끼, 비켜봐.
아 뒤 뒤 뒤 뒤 뒤.
좀비 같아.
존나 시끄러워 씨발 오늘아.
좀비 같아.
보수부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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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수부대
야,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
야, 야, 잠깐, 잠깐, 잠깐.
보수부대.
저 밑까지 떨어진 새끼 누구야? 저 밑까지 간 새끼 누구야?
동굴이라고 하지
누가
아,
설치 됐어. 여기서 대기 타면 돼.
아 씨발 떨어졌어.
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<laughs> 저 밑까지 갔어, 병신.
어, 씨포 뭐야?
아! 씨포.
찌뽀 나왔어요. 아, 최대한 찌뽀.
뭐
이거는 먹어.
아, 하는 거야.
어, 해체한다, 된다.
알지한다. 아, 지랄하는,
빨리 가야 돼.
아, 망할 씨포.
지랄하는 의미가 없어. 아.
저 뒤에 스나 있는 거 같지 않아?
어디?
뒤에 싸대는데.
뒤에? 내 거지, 저건.
뛰어 뛰어.
어, 어떤 병신 새끼가 뒤에 있네.
뻥 먹어.
아이씨. 살리자. 안 돼, 안 되겠어.
아, 이 새끼가.
오, 죽었다, 클레이머.
아, 아이야, 난, 난 직사하겠다.
아.
계속 이러면은.
뒤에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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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아.
난 이미 죽어있는 몸입니다.
밖에 막아.
아, 누가 살아있어.
야, 너 병신 새끼가 여기 있어.
어, 여기 살아있는 돼지 새끼가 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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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일어나, 다 일어나, 다 일어나, 다 일어나.
야, 뒤에 존나 많아!
저 이런 개새끼야!
앞, 앞에서, 앞에서, 앞에서.
아, 나 살려줘.
존나 많아!
살려, 살려.
들어가, 살아, 살아.
살려줘.
폭탄 또 뭐야, 십 호.
쉽게 막아, 쉽게 막아.
누구야, 이거 쓰러진 돼지 새끼고. 야!
안 돼, 안 돼, 안 돼, 빨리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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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앞으로
제발.
살았냐?
아, 우리 다 죽었어, 젠장.
망했네?
다 죽었어.
우리 다 죽었어. 한 번 더 하자. 한 번 더 들어가면 돼.
아름다워.
한 번 더 들어가면 돼.
너희들 절대로 B site 못 들어.
막
병신들아, 돌진해! 아, 미친 새끼야, 저기 없는데 왜 쏴? 그쪽 아니라고! 미친 새끼들 벽에다가 십 호 장착해줄게.
큐 먹어! 미치 두 명 먹어!
아, 존나 약쟁이들 같아.
밖에 막아.
살려줘!
메디!
들어가, 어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메디! 메디!
들어가, 들어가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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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들어가, 들어가.
삼 층 있어, 삼 층에, 삼 층에.
삼 층에, 삼 층에, 삼 층에. 어, 뻑큐 먹어. 샹, 아, 죽었어.
아, 살린다, 막 살린다.
야, 삼 층에 있다, 삼, 야, 삼 층에 있다.
막 살려, 막 살려.
클레이모, 젠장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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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아, 됐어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아.
다 죽었어? 다 죽었어?
어, 일단 살아있어. 일단 너 구석에 짜박혀 있어봐.
전멸.
일단 구석에.
어이, 무서워. 씨발, 징, 징징, 난 징징이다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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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일단 살아있어봐, 일단.
됐다, 됐다.
아, 술탄 던져.
오,
아, 나 술탄 나 던져.
아, 기다려봐. 그거 알피지 막 던져봐.
술탄, 술탄 나 던져.
알피지 막 던져봐.
아, 나 미친 새끼가 여기 있어. 아!
설치, 설치, 설치.
아, 한 명 죽였는데?
설중, 설중, 설중.
속으로.
아이고,
설중, 설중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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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자 남았어. 막 씌워. 구석에, 구석에 짜박혀.
안 돼, 안 돼, 안 돼.
구석에 짜박혀. 구석에 짜박혀. 구석에 짜박혀.
빨리 올라가, 빨리. 아, 나 죽었어.
아우.
아.
막아. 어, 미친! 안 돼!
아, 아, 이길 수 있겠어.
막아!
이길 수 있겠어.
막아! 달려, 달려.
이길 수 있겠어.
폭탄, 빨리, 폭탄, 폭탄.
막아, 막아, 병신아, 막으라고! 올라가, 올라가!
자, 해체 중, 해체 중, 해체 중, 해체 중.
아!
어. 아.
졌당.
아, 설치까지 좋았는데.
개신놈들.
그래, 잘, 잘 찍었다, 개새끼들아.
<laughs> 그거, 그거 찍었냐?
미친. 찍었어?
개새끼들.
지, 진짜 찍었어? 미친.
<laughs> 존나 웃기겠다, 그거. 에프포 올리면 난리 나겠다, 이제.
저, 지금, 지금, 지금 찍었다고?
이런 사람들이 에프엠포에 신청합니다, 이러면서.
안 돼, 하지 마.
비영상밖에 없어.
뭐라고?
비명 소리밖에 없어. 미친 새끼야.
와, 미친.